우리를 부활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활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합니다. 찬양한 우리 찬양대를 축복하시고 부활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전하고 또 들을 때 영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눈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사단의 세력들을 묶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잘 박힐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독교에는 중요한 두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십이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성탄 주일이 있죠. 성탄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고 맞이하고 축하하는 그런 성탄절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절기가 있는데 바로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절입니다. 성탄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고 또 이렇게 기뻐하는데, 부활절은 성탄절만큼 그렇게 축하하는 분위기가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 사실은 성탄절보다 더 중요한 절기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이 없으면 성탄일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 동안 사셨는데 삼십 년 동안은 개인의 사역을 하시다가 삼 년 동안 하나님 사역하시고 마지막 주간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이유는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 땅에 와서 좋은 말씀 증거해 주신 것도 의미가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이 부활절이 중요하고 부활절 절기가 있기 때문에 성탄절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부활절 오신 여러분 너무 잘 오셨고, 예수님께서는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자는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도 부활할 것을 부활에 참여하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절은 기독교 절기 중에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려집니까? 목사님과 매번 저렇게 말한다. 거짓말 같고 믿어지지 않고 공허한 말, 말같이 들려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법도 한 것이 과학적으로도 부활을 증명할 수도 없고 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역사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의아할 수밖에 없고 또 믿지 못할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경험적으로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증명할 수 없는 부활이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부활은 사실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부활을 믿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초대 교인들의 모이면 인사하는 인사였습니다. 초대 교인들은 모이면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진실로 부활했습니다. 이러면서 인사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자기들의 믿음을 돌아보고 부활신앙으로 살았습니다. 지금도 동방교회에서는 또 여러 교회에서는 이 인사를 이렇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인사하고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해를 받던 초대교회 시절 카타콤 지하 공동묘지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도 그들은 제일 먼저 했던 말이 인사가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러면서 인사를 나누고 자랑스럽게 묘 안에서 힘차게 외쳤던 말씀이 바로 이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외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옆 사람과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네, 할렐루야. 부활신앙이 있었기에 그들은 예수 믿는 것은 곧 죽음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서 가두고 죽이고 핍박했기 때문에 그 핍박받지 않기 위해서 로마 사람, 로마 기독교인들은 땅굴을 파가지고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살았던 것이 카타콤 아닙니까? 그 지하 공동 이 <clears throat> 무덤 같은 곳에서도 그들이 신앙을 잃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 부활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부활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들이 그 모든 핍박과 박해와 생명까지도 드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의 신앙은 기독교인들이 믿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부활신앙은 복음입니다. 부활신앙은 복음입니다. 부활신앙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 부활을 믿는 것이 가장 복된 소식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을 일깨워 드립니다. 내가 들은 복음을 일깨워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복음을 전해 받았으며 또한 그 안에 서 있습니다. 나도 전해받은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혔다가 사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는 것, 그리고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오백여 형제들에게 보이시고 만삭돼서 되지 못해서 태어난 부족한 나한테도 예수님의 부활은 보이, 보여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냐? 그것을 너희들, 내가 받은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는데 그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 것입니다. 이 복음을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이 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이 복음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믿음이 헛것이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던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의 부활도 없을 것이고, 부활이 없었으면 예수 믿다 죽은 사람도 불쌍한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도 불쌍한 사람이고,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사람도 더더욱 불쌍하고 거짓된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복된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사람이 그 내용이 복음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식이 복음은, 복음이 되는 이유는 이 부활은 죽은 사람들, 죽을 사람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부활만이 유일한 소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부활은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이죠. 더 쉬운 말로 말하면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우리 인간에게 유일한 죽음을 극복하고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부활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 소망이기 때문에 복음, 복된 소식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 이후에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모든 세대의 사람들이 알고 싶어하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이 죽음의 문제에 온전한 답을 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될 것입니까? 여러분, 죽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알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세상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간이, 모든 인간이 겪는 것이다. 인간의 마지막 마, 마침표는 죽음에 있다 라고, 그래서 그저 죽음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다. 죽음은 특별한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당하는 것이니 그냥 죽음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상은 죽음에 대해서 그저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받아들이라고 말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죽음은 끝이 아니고 마지막이 아니고 다시 부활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음을 극복한 유일한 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망은, 죽음은 늘 모든 인간의 마침표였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인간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시킴으로 예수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복음, 예수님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절대로 마지막이 아닙니다. 그래서 죽으면 우리는 영원히 절망하고 낙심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장례식에서도 찬송을 부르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이유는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마지막이 아니라 부활이 있기 때문에 죽음은 한 과정으로 받아들이기에 우리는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부활은 영원한 우리의 생명이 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이제 더 이상 죽음은 힘이 없고 죽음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를 믿는 모든 이에게 죽음 앞에서 당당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부활은 복음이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 부활이 복음이 되는 것은 여러분, 이 세상의 권력에 유린당한 이들, 또 세상의 권력에 억울하게 중요한 것들을 빼앗긴 사람들, 정말로 어려움을 당하고 그냥 보상받지 못하고 사라진 그 사람들에게 부활은 너무너무 귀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권력의 남용, 또 군중들의 무지, 종교인들의 이기심, 탐욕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의 질서에 무릎을 꿇지 않고 세상의 잘못된 그 불의에 불의로 끝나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은 끝나지 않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상 권력의 남용으로 희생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무지한 사람들에게 살인당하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 모욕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경제적으로, 또한 문화적으로, 정치적인 이유로 자신과 좀 다르다는 이유로 희생당하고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도 여전히 세상 질서 속에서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고 억울하게 피해를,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힘없이 악한 세력에 의해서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감쪽같이 살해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렇게 악한 세상, 사단의 세력이 결국 성공한 것 같지만 성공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서 악이 승리한 것처럼 그들은 외쳤지만, 사탄이 승리한 것처럼 외쳤지만 삼 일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악이 승리한 것이 아니라 정의가 승리한 것이고, 사탄이 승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승리한 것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악한 세상이 사람들을 아무리 억울하게 죽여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신다. 하나님은 다시 살리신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부활신앙, 부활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주님을 섬기면서 당하는 역경과 수모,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고 역전을 시키는 하나님을 믿기에 괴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찬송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더 중요한 것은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면 어떻게 사셔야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 믿는다고 말만 하고 그냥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사는 것은 잘못된 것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 삶은 어떤 삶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가 이천 년을 지나오면서 안 믿는 사람들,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비기독교인들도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부활을 믿는 종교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기독교인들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명료하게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고 설득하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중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부활을 아무 때나 갖다 붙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치인들이 자기 잘못해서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그것을 예수님의 부활을 끌어들여서 자기는 고통받고 언젠가는 부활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회운동이나 여러 삶의 원리에 적용하는 그런 예수님의 부활을 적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부활의 소식이 단지 정보에만 머물다면 이것은 내가 죽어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 수 있으리라는 운명에 대한 막연한 막연한 안전장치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역전을 기대하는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하나의 사람을 격려하는 인생의 지침 정도로 부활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활은 아주 잘못된 생각인 것이죠.
정말로 우리는 어떻게 이 부활의 복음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부활에 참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전통 부활절을 지킬 때 함께 지켰던 절기가 있는데, 예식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세례식이었습니다. 초대교회 때는 부활주일이 되면 세례식을 꼭 행했습니다. 세례식의 의미나 부활절을 지키는 의미나 같은 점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부활절 다시 사심을 우리가 찬양하고 축하하는 그런 절기가 부활절이잖아요. 세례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세례라는 것은 우리가 오늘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육 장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연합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된 자가, 연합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 선생님은 세례를 받을 때 우리가 죽고 세례 받고 난 다음에 예수님 다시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 세기경에, 삼 세기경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되는 히포투스라고 하는 그러한 사도의 전성에 따르면 이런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때는 세례를 받을 사람들이 삼 년 전부터 세례받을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세례받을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잖아요. 부활절을 치지 않고 그 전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말하는데, 이 사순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것, 또 예수님이 고난당하는 그 발자취의 현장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경건과 절제로 보내는 그런 주간이 사십, 사순절이잖아요. 세례받을 사람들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선정을 한다는 겁니다. 삼 년 동안 세례받을 준비를 하고 진짜 세례를 받아도 되는 사람을 사순절 기간 동안 선정을 하고, 선정된 사람들은 사순절 기간 동안 철저하게 경건의 훈련과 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과 절제의 삶을 살아가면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순절 마지막 주간, 한 주간은 고난주간이잖아요. 고난주간. 이 고난주간에는 정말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금식을 하고 마지막 삼 일은 모든 성도들과 함께 금식을 하면서 기다렸다가 주일날 새벽이 되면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우리처럼 약식 물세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례탕이 있는데 그 탕 안으로 옷을 벗고 세례 그 받을 때 입는 이런 가운을 입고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머리가 잠길 때까지 물속으로 내려갔다가 물속에 완전히 들어가면 사도들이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 세례가 베풀어지면 다시 이제 물속에 계속 있으면 죽잖아요. 다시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걸어 나오는 것이죠. 걸어 나오면서 생각하는 것이죠. 이제 나는 죽었다. 물속에 들어갈 때 나의 과거는 죽었다. 나의 죄는 죽었다. 이제는 다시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다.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세례식이었습니다. 이것을 부활주일날 했다는 것이죠. 죽음을 미리 맛보고 하지만 동시에 현실 세계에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났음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세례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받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차고 있던 모든 뭐 이런 귀걸이나 시계나 장식품을 다 풀어놓고 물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와서는 이제 흰옷을 입고 또 젖과 꿀을 마시고 세례받은 사람은 세례명을 붙여줍니다. 이제는 옛날에는 뭐 누구누구로 살았지만 이제는 새롭게 하나님 안에서 성경적인 이름을 붙여주고 그 성경에 합당한 이름답게 살아야 된다 하고 세례명을 붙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인들에게 있어서 부활절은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을 회상함으로, 회상하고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부활절마다 세례식을 통해서 자신은 죽고 나의 옛날은 죽고 나의 과거 죄는 죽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결단하는 그 경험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부활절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부활을 축하하거나 기념하거나 뭐 부활절 헌금을 드리거나 미래 내가 죽어도 나는 부활한다고 하는 그런 생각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진짜로 부활한 사람처럼 새로 태어난 사람처럼 살아가는 삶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부활에 참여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 신앙은 미래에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미래에 오실 주님 재림을 기다리고 그냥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새벽에도 말씀드렸고 오늘 말씀에도 이제는 거듭난 삶을 살아야 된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죽었다 라고 믿고 이제는 다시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으로 살아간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고 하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어떻게 동참하고 정말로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여러분 꼭 믿으시고 선포하셔야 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우리의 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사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로마서 십삼, 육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지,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부활하셨습니다. 이제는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삶으로서 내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쓰이는 연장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을 믿는 자의 삶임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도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하시고 우리의 부활을 믿게 하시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구체적인 우리가 방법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부활한 자로서 예수님의 인격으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우리의 몸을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의의 병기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